본다. 내가 다 보고 있는다. 안 된다. 하, 차, 차. 개웃기네. 금치가 플러스 1. 아, 코 간지러. 아이씨. 아니, 코 긁는 거 이거 다 보이네. 나이. <laughs> 아니, 제가 코딱지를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코 밑에를, 코 잔등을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치는 거, 이게 치는, 제가 코딱지를 파는 게 아니라 저 코딱지 안 팝니다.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저 코딱지, 아야! 코딱지 파는 사람 아닙니다.
너 거짓말을 얼마나 했길래 코가 그렇게 큰 거니?
아야! 내 코가 꽤 높기는 해?
딱지코.
딱지 코 아니고! 나 코 어때?
코딱지 개웃기네.
코 높지? 코 어떡하지? 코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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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있어, 여기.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
개웃기네.
있잖아. 아니, 나 코든 오빠. 어때? 높지 않아? 어때? 코가 왜 있냐고? 원래 코 있어!
코끝에 뭐 묻었어 에리야.
아니, 코 아닌데. 여러분들 자꾸 블랙헤드라고 하고 피지 돋았다 그러고 뭐 묻었다 그러고 그러는데 진짜 너무하네, 진짜. 진짜 너무하네, 진짜. 코가 왜 있지? 숨 쉬는데 있어야죠! 숨 딱지 코라고요? 아닌데. 아니, 숨 쉬는데 콧구멍은 당연히 있어야지. 막 여러분들은 콧구멍 두 개 아니에요? 전 두 개인데. 전 두 개인데요. 전 두 개인데. 크리링인 줄 알았다고? 아니, 그게 아닌데. 너 두 개 아니, 나 두 개, 아야.
크리링은 콧구멍 없던데.
아, 나 콧구멍 두 개야. 두 개로 잘 쉬고 있어. 두 개로 숨 잘 쉬고 있다고. 한 개로 보인다고? 두 개예요. 여러분들이 눈이 안 좋아서 그래요. 자세히 보면 두 개입니다. 이거는 콧대고요. 여러분들이 자세히 안, 이게 눈이 시력이 나쁜가 보네, 팡이들이. 안 되겠다. 아니야, 아니야. 내 눈에는 뭐 이게 착한 사람 마음에만, 착한 사람 눈에만 이게 보이는 거예요. 아야.
야, 제 코털 나왔다. 크크.
자, 여러분이에요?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요. 나 집에 코털 정리기 하나쯤은 있다, 손. 여러분 코털 정리하는 사람들 아니에요? 손 있지, 있지, 있지. 이거 봐. 나는 집에 없어. 나는 코털 정리할 게 없어. 난 코털이 밖으로 삐죽 안 나오는데 내가 코털 정리가 왜 있어? 난 없어. 난 없어. 좀 하라고? 안 나온다니까? 아니, 내가 더러운 게 아니라 안 자란다니까요? 코털이 안 자란다니까요, 저는?
자.
으.
어쩐지 방금.
으.
자,
맞지, 코가 없는데 필요 없지.
여러분들 자꾸 그러면 나 의버지한테 가가지고 나 코 피노키오 마냥 개길게 만들어달라고 해버려?
나도 여자인데 진짜 남자는 나오는 거냐에요.
우리 아빠는 항상 하시더라고.
검은 게 코털이었구나.
우리 아버지는 항상 하시더라고. 이제 코털 정리 이 하시고 이제 맨날 수염 이 미시고.
아, 코털이 ingrown hair야?
아, 더러미! 아, 더러미 뭔 ingrown hair야. 에바야, 개에바야. 뭔 코털이 ingrown hair예요. 진짜 더러미야, 더러미. 여러분 코털 왁싱 해보셨나요 혹시? 깎는 거 말고 왁싱. 아야.
근데 난 코털보다 귀에서 털 자라는 사람이 더 신기하더라.
귀에서 털이 자라? 그거 하면 죽어요? 죽어요?
이응이응.
개 아파요? 너무 아플 것 같아요. 코털은 뽑으면 안 돼요. 뇌수막염 걸려요. 진짜예요? 안 좋아. 고문이야? 진짜로? 뇌수막염 걸려? 진짜 걸려? 감염돼서 드대요. 염증 생겨요. 진짜예요? <gasps> 여러분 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은 그냥 코털만 깎읍시다. 예, 그냥 왁싱 이런 거는 하지 마요. 저도 왁싱은 그냥 궁금해서 다리털 왁싱만 해봤거든요. 근데 전 딱히 뭐가 없더라고요. 전 다리털 왁싱 예전에 왁싱 스트랩 올리브영에서 사가지고 한번 해봤단 말이에요. 아, 근데 뭐가 없더라고. 안 아픈가요? 안 아프던데요? <laughs> 저도 아플 줄 알고 식은땀 뻘뻘 흘리면서 아 잠깐만, 하나 둘, 아 잠깐만, 하, 둘, 둘, 둘 반, 하, 둘, 하나, 둘, 둘, 아 잠깐만, 이러면서 했거든요. 근데 막상 떼내니까 뭐가 없던데요. 예, 뭐 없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제 경험담, 저는 별로 뭐 이렇게 아프진 않았습니다. 그냥 그랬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셈. 님들도 해보셈.